안전재해에 대한 더 안전한 내용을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safety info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축물이나 시설물 붕괴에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물은 안전 기준을 준수하여 건축되어야 합니다. 적절한 설계, 구조 강화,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건물 붕괴 시 테이블 아래로 숨거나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세요. 계단을 이용하여 가능한 빨리 건물을 떠나세요. 시설물은 정기적인 유지 보수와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상 발견 시 즉시 보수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건물이나 시설물이 붕괴할 때 파편이나 흔들리는 물체에 주의하세요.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가능하면 손을 이용하여 머리를 보호하세요. 건축물이나 시설물에서 이상 징후를 발견했을 때는 즉시 대피하세요. 안전한 장소로 빠르게 이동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붕괴 위험을 알려주세요. 대피할 때는 흔들림이나 이상 징후가 있는 부분을 피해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붕괴된 건물 주변 환경을 파악하여 추가적인 위험을 예방하세요. 불이 난 경우나 가스 누출 등의 위험을 파악하고 대비하세요. 건축물이나 시설물 붕괴에 대비하여 안전한 대피를 연습하고 주변을 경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나가요.